예, 지금 홍장호 메모를 박선원이 써줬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통화 기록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PPT를 보시면은 12월 6일 신성범 의원이 정보의 간사에게 저, 들으세요. 아니 신성 발은 들어보세요. 가기현 가만 있어. 신상 발언 지금 내 위원장님한테라 갖고 하는 데 시간 다시잡으세요내 신상이잖아. 내 신상. 어, 좀 다시 해 주세요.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허, 허용이 됐잖아요. 어, 발언하는 거야. 가만히 있어 봐요. 들어 봐. 들어 봐요. 위원장이 습니까 각규 대구 퇴장 시켜 주세요. 그 그러니까 말을 말하지 않아 지금 퇴장시켜 주세요. 발가락지하네 그럼. <laughs> 자 들어 보세요. 빨리 자. 왜 그렇게 끼어들어요? 마무리하세요. 중요한... 아니, 마무리하세요. 보세요. 들어 봐요. 그래서 그래서 신신성범 신성범 정보위원장이 신성범 정보위원장이 뭐라고 해서 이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통화 기록에 위치 표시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요. 다음 하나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홍장호 메모를 내놨었다라고 하는 식의 말이 있는데 글 자체가 전혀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들어보세요. 당신이 기가 나한테 질문할 수 있으니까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지금 그 긴급 국정원 오호령 1차장 해외 공작국장 김종필 국장. 해외 공작국 제 3단장 나종민 이세 사람이 홍장훈 차장과 민주당 그리고 저를 연결시켜서 내란 공작을 하려는 긴급 공작 지시 지금 내려졌다고 하오니 다음 주 화요일 아이시 공작 내가 네, 알겠습니다.